네, 오늘은 첫 방송을 합니다. 저희 텃밭에 모종을 심었습니다. 이게 뭔지 아세요? 네, 이것은 아사기 고추입니다. 아사기 고추 몇 그루를 심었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이제 새싹을 피운 것은 아욱이라는 작물입니다. 그리고 가까이 보시면 상추를 심었죠. 그리고 지금 이쪽 넓은 곳에는 뭐가 많이 났을까요? 네, 열무를 심어놨습니다. 열무를 심어놨는데 열무를 심고 난 지가 이제 거의 한 보름 정도 지났어요. 이제 자라는 과정을 제가 이 생방송을 통해서 같이 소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 작은 밭에 여러 가지를 심었죠. 이것은 우리가 잘 아는 부추를 이제 오늘 심어 놓은 거예요. 저쪽에는 이제 보면은 뭐가 있죠? 네, 채소. 우리가 아주 밥상에 잘 먹는 야채 중에 하나. 예. 이것은 무엇일까요? 너무 베개 심어가지고 이제 솎아낼 그런 부분입니다. 이건 당근하고, 그리고 우리가 잘 먹는 뭐일까요? 예. 그리고 또 수박을 또 심어놨습니다. 수박, 참외, 그리고 저 옆에는 오이도 심어놨고요. 아까 제가 우리 밥상에 잘 먹는 것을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 상추입니다. 상추를 심어놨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심어놨는데 이런 과정을 같이 소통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